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 요한. 요한은 세베대의 아들이자 야고보의 동생으로 형과 함께 예수님께 천둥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사랑의 사도로 알려지게 되었죠. 요한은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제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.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앉아있던 제자도 요한이었죠. 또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어머니 마리아를 요한에게 맡기며 보살피도록 하셨습니다. 요한은 네 권의 복음서 중 요한복음을 기록했으며 요한계시록의 저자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그는 로마 황제 도미티아누스 치하에서 순교 대신 밧모섬에 유배되었고 그곳에서 계시를 받았다고 전해집니다. 또 요한은 로마에서 독약을 마셨지만 독이 통하지 않아 살아남았다고도 합니다. 이로 인해 요한은 사도들 중 유일하게 자연사한 인물로 알려져 있죠. 사랑과 믿음의 사도로서 헌신한 요한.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크나큰 영감을 줍니다.